안녕하세요. 영동상촌농원입니다. 오늘은 어, 루비에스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시켜줄까 해요. 루비에스는 이제 산사와 어, 알프스 오토맥을 이제 교잡해서 만든 게 루비에스예요. 어, 미니 사과죠. 어, 전에는 알프스 오토맥만 이제 미니 사과가 있었는데, 어, 알프스 오토메가 좀 과가 루비에스보다 더 적고, 어, 좀, 어, 맛이 저 루비에스가 더 좋아요. 이게 이제 옛날에는 알프스 오토맥밖에 없었는데, 어, 지금은 이제 루비에스로 거의 다 많이 식재를 하죠. 그래서 이제 뭐 학교 급식에도 많이, 어, 납품을 하고, 어, 군부대나 이런 데 이제 많이 하죠. 최고 장점이 이제 껍질을 깎지 않고 그냥 먹을 수 있어서 간편하잖아요. 이제 등산 갈, 갈 때 이럴 때도, 어, 가지고 다니면서 먹을 수 있고요. 그래서 이제 루비에스가 요즘 이제 인기가 많아요. 그런데 이제 제가 소개시키는 거는, 저는, 어, 사과밭에 이제 여기가 이제 부사 사과밭인데, 이렇게 부사 사과밭 이제 칠백오십 평이 있는데, 제가 여기 이제 가장자리에, 어, 심어놓은, 심어놓은 이제 과일이 뭐가 있냐면 좀 많아요. 수분수 역할 하라고 이제 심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부사, 홍로, 아리수, 아오리, 루비에스, 꽃사과 이렇게 있어요. 어, 이것도 제가 사 년 전에, 사 년 전에 심은 거예요. 이제, 어, 그래서, 어, 올해가 이제 오 년 차인데, 이렇게 수형을 이렇게 루비에스를 키운 분은 없을 것 같아서 제가 소개를 시키려고 그래요. 보통은 보면은, 어, 루비에스는 개심형으로 일반, 어, 저 감나무나 이런 일반 나무같이 가지를 그냥 그렇게 많이 키우죠. 근데 저는, 어, 똑같이, 어, 부사나 이런 요즘 유행하는, 어, 그런 어, 밀식 재배 같이 한번 키워봤어요. 한번. 이제 이게 심은 이유가 이제 수분수 역할도 하지만 이제 이 루비에스라는 특성을 제가 알아보기 위해서 이제 한번 한 그루를 이래 심어 봤어요. 어, 그래서 한번 제가, 어, 사 년 동안 이제 어, 이 루비에스를 키우고 이제 장단점을 한번 알아보려고 그래요. 어, 그래서 밀식을 이걸, 어, 하시는 분들한테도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어, 보통은 개심령 같이 키우면은 가지가 척지가 굵잖아요. 굵어서 좀 복잡하고 막 그래요. 그런데 이거는 밀식도 충분히 가능해요. 제가 해보니까 이게 지금 수고가 한 사 미터 정도 돼요. 사 미터. 그런데 척지 옆으로 나간 거는 짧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키웠냐면 제가 모목을, 어, 사서, 어, 일 년차 심을 때 가지를 다 훑었어요. 절단을 다 해서 해초리모로 심었고요. 이 년 차에 이제 가지가 나왔잖아요. 어, 가지가 나온 거를 이제 또, 어, 한번 훑었어요. 그래서 삼 년 차에 가지를 받은 거예요. 이게 척지를. 어, 척지를 삼 년 차에 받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수확은 사 년부터 된 거잖아요. 그래 어떤 식으로 했냐면은, 어, 이거 척지가 이렇게 나오면은 훑은 자국이 있잖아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자국이 이렇게 있잖아요. 이게 주관은 굵어요. 주관, 주관은 제 팔뚝보다는 적지만 주관은 이제 이 년 동안 주관만 굵기를 키운 거예요. 키우니까 이제 여기 훑은 자국 있잖아요. 이렇게 뻥긋뻥긋한 게. 그래서 이렇게 척지는 가늘게 나오잖아요. 삼 년 차에 이렇게. 이렇게 나왔을 때 또 사십 센티미터 정도에서 제가, 어, 절단을 했어요. 이제 적심이라고 비슷하게 하죠. 유인을 하고 수평 유인을 하고 이제 여기를 막았어요. 사십 센티미터에서. 어, 사십 센티미터에서 막으니까 이제 안으로 꽃눈이 많이 오는 거죠. 그 밀식은, 어, 안에다가 많이 착과를 시켜야 되는 게 핵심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사십 센티미터 어, 정도밖에 안 돼요, 이게. 그런데 이제 양쪽으로 꽃눈이 엄청 왔잖아요. 이제 끝에 여기는 이제 도장지 비슷하게 이 차 성장한 거 요게 있고요. 그래서 올해도 이렇게 나오면은 도장지가 하나 나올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그러면 그거는 가을에 또 절단을 할 거예요. 그래서 요 안에서 이제 다 이루어지게. 그래서 꽃눈도 다 좋잖아요. 전부 다. 요 밑에도 그렇고. 그러면 이게 이제 관리하기도 좋고 상품성도 이제 아주 높을 것 같아요. 아무리 미니 사과라고 그래도, 어, 이게, 어, 보통은 육십 그램에서 한 백 그램까지도 나와요. 알프, 이거 루비에스가. 그래서 한 팔십 그램 이상 돼야지 가격이 좋아요, 이게. 그래서 이렇게도 키우면 된다는 걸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오늘 영상을 찍는 거예요. 어, 완전 밀식재배 같이 수형이 이루어졌죠. 한 사 미터도 좀 넘어요. 한 사 미터 한 이십, 삼십 센티미터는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꽃눈이, 어, 많이 왔어요. 그 이게 미니사과 루비에서 이제 장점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제 껍질째 먹는 그런 거고, 이제, 어, 요즘 많이 유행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이게 장점이 이제 그 저가, 저가를 많이 안 해도 돼요. 저가를 그냥, 어, 달아 놓으면은, 어, 이게 나무가 알아서, 어, 낙과를 시키더라고요. 그래서 잘못해 가지고 잘못 판단해서 이제 부사나 이런 거 같이 저가를 하잖아요. 그 일정 양만 달아 놓으면은 그게 떨어져요. 그래서 특별히 이거는 저과를 안 해도 돼요. 그래 어느 정도 굵기가 되면은 일부는 자동으로 낙과가 돼요. 그래서 적과하는 그런 인건비를 줄일 수 있고요. 그리고 뭐 잎소지를 한다든지 은박지를 깐다든지 그런 걸 안 해도 돼요. 어, 그렇게 안 해도 상품성이 괜찮아요, 이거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장점이 있어요. 노동력이 적게 들어가요, 확실하게. 그리고, 어, 저 착색, 착색에 대해서도 그렇게 신경을 안 써도 되고, 그리고 또 농약도 일반 부사나 홍로나 이런 것 같이 약을 그렇게 안 쳐도 돼요. 이게 탄저병이나 이런데, 어, 그런 병에 좀 강해요, 이게 미니사과가. 그래 빨리 또 수확을 하잖아요. 어, 팔월, 뭐 팔월 달 말이나 구월 초, 아마 팔월 달 그때 수확해요. 그러니까, 어, 구월이면 거의 다 끝나잖아요. 그러니까 여유도 있죠, 나머지 시간들이. 그래서 제가 루비에스, 루비에스를 한번 보여드렸어요. 어, 이런 수형으로 키우셔도 돼요. 그런데 핵심은, 어, 심을 때도 가지를 훑어, 훑고 다 자른다는 얘기예요. 이제 그루터기만 두고 잘라도 되고 완전히 훑어도 되고. 그리고 이 년, 이제 이 년 차에 또 키우고 이 년 차에 사십 센티미터에서 절단을 해도 되고 또 한번 훑어도 되고. 그래서 주관을 굵게 하는 거예요. 주-, 주관을 굵게. 굵게 한 다음에 이 년 차나 삼 년 차에, 어, 장가지 이제 계속 이게 훑다 보면은 영양분이 축적이 돼 가지고 뿌리나 줄기에 축적이 돼 가지고 그 다음 해에는 가지가 이렇게 한 사십 개가 나와요. 측지가. 그러면 그때 좀 힘들어도 유인만 하면 돼요. 이 클립으로 이렇게 수평으로 유인을 하면은 안쪽에 나대지가 없이 이렇게 꽉 들어차요. 다 이게 여기 주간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바로 이렇게, 그러니까 막 주렁주렁 달리겠죠. 완전히 다 그냥 여기에서 위에도 마찬가지고요. 다 꽃눈이 어마어마하게 왔어요.
그래, 이렇게 해도 이, 그러면은 이게 당연히 과가 굵겠, 굵겠죠. 육십 그램 이런 거는 너무 가격이 어, 싸니까 한 팔십 그램 이상 나와요, 이렇게 하면은. 그리고 밀식을 하니까 수량도 많이 나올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수형을 키우는 방법도 있어요. 그걸 한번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 영상을 킨 거예요. 좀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알프스 오토맥은 요즘 안 하고 요즘은 다 거의 미니 사과는 이, 이 루비스, 루비에스를 다 심어요. 그러니까 루비에스에 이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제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옛날 방식으로 개심용으로 키우면은 어, 척지가 굵고 그 단점이 많아요. 나름 막 안에 햇빛도 안 들어가고 그러고 뭐 관리하기가 좀 힘들어요. 근데 이거는 수고는 좀 높지만 그래도 이렇게 밀식으로 키우면은 어, 품질 좋은 이제 어, 루비에스 그 사과를 어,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한번 루비에스 미니사과 루비에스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담아 봤습니다. 조금 참고가 됐기를 바라겠습니다. 영동 상촌농원이었습니다.